you keep turning heads 제주의 여름을 수놓는 천상의 정원 휴애리 수목원 푸른 하늘 아래 7만여 주의 수국이 물들인 휴애리의 아침은 한 폭의 수채화를 닮았습니다. 보랏빛, 하늘빛, 분홍빛으로 물든 수국들이 제주의 바람에 고개를 끄덕이며 춤을 춥니다. 안개 피어오르는 이른 아침 무지개빛 수국 물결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은 마치 요정들의 정원을 연상케 합니다. 이곳에서는 계절마다 다른 꽃들이 피어나지만 여름의 수국만큼 우아하고 신비로운 것은 없을 것 같습니다. 산책로를 따라 걸으며 만나는 포토존마다 인생 사진을 남기기에 완벽한 순간들이 기다립니다. 처부터 참을 수 있을까? 떨어진 음. 틈새를 채울 수니 달마산 자락에 숨겨진 비밀 정원 전라남도 해남 포레스트 수목원 사계절 테마가든으로 유명한 포레스트 수목원은 여름이면 수국의 천국으로 변신합니다. 울창한 숲길 사이로 펼쳐진 수국 정원은 마치 동화 속한 장면 같은 풍경을 선사합니다. 자연스럽게 조성된 산책로를 따라 만나는 다양한 품종의 수국들은 각기 다른 매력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울창한 숲과 어우러진 수국의 향연 이곳에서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수국 축제를 추천합니다. 이제 내게 인사를 건네줄게. <목소리> 대한민국의 5월은 꽃들의 천국이 됩니다. 이번 영상은 5월의 아름다운 꽃축제 여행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축제 여행지는 천 가지 빛깔의 장미가 피어나는 곡성입니다. 수천 송이의 장미가 만개한 정원에서 봄바람은 장미향을 가득 품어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붉은빛, 분홍빛, 하얀빛으로 물든 장미 정원이 우리를 반기고 사랑과 낭만이 가득한 이곳에서 봄의 향기에 취해보세요. 장미 터널을 걸으며 로맨틱한 순간을 카메라에 담아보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축제 여행지는 도시 속 하얀 설경 전주 팔복동입니다. 마치 하늘에서 눈이 내린 듯 하얀 이팝나무꽃들이 거리를 수놓습니다. 5월에 눈꽃이라 불리는 이팝나무꽃거리는 도시의 일상적인 풍경을 특별한 순간으로 바꿔놓습니다. 살랑이는 바람에 꽃리피 흩날릴 때면 마치 봄에 첫눈이 내리는 듯한 착각이 듭니다. 세 번째 축제 여행지는 보랏빛 향연이 펼쳐지는 정읍의 라벤더 축제장입니다. 마치 프로방스에 온 듯한 착각이 드는 이곳에서 끝없이 펼쳐진 라벤더 물결이 우리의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은은한 라벤더 향기가 바람을 타고 지친 일상의 무게를 덜어주는 듯 합니다. 하늘과 맞닿은 보랏빛 물결 속에서 잠시 일상을 벗어나 라벤더 꽃향을 맡으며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Girl, I would sneak into our parents' house. I could stay for hours and we looked into each other's eyes. 네 번째 축제 여행지는 노란 물결이 출렁이는 악양 생태공원입니다. 끝없이 펼쳐진 금계국 꽃밭은 마치 황금빛 양탄자를 펼쳐놓은 듯 장관을 이룹니다. 햇살 아래 반짝이는 금계국은 우리의 마음을 따스하게 데워주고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매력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 여행지는 전주 수목원입니다. 하얀 구름같이 피어난 공조팝 꽃과 다채로운 색의 장미가 어우러진 정원에서 봄의 마지막 향연이 펼쳐집니다. 수목원을 가득 채운 꽃향기는 우리의 감성을 깨우고 잠시나마 일상의 쉼표가 되어줍니다. 5월의 시작 이 아름다운 꽃들의 향연은 우리에게 봄의 마지막 선물이 되어줄 것입니다. 잠시 발걸음을 멈추고 이 특별한 순간들을 마음에 담아 보세요. 봄이 선물하는 마지막 감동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여섯 번째 여행지는 5월의 눈꽃 세상이 펼쳐지는 전주수목원의 공조팝입니다. 하얀 구름같이 피어난 공조팝꽃은 최근 드론을 동원한 사진작가들에게 가장 화제가 된 곳은 다름이 아닌 전주수목원의 주차장입니다. 마치 흰 눈을 가루로 흩뿌려 놓은 듯 드론뷰로 보는 공조팝 데크는 놀라울 정도로 아름다워 SNS에서도 연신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5월에 개화하는 공조팝나무는 몽글몽글한 흰 꽃다발로 초여름을 청량하게 뒤덮입니다. 무료로 개방되는 전주 수목원에서 화제가 된 SNS 포토 스팟도 보고 각종 테마원을 거닐면서 늦봄에서 초여름을 만끽해 보는 건 어떨까요? To our dance, the life we we'll share the life we came from, sure. I'm shivering, sure, I'm scared. But I'm... 일곱 번째 축제 여행지는 하늘과 맞닿은 합천 황매 산철 축제입니다. 산등성이를 분홍빛으로 수놓은 철쭉의 향연이 마치 분홍빛 구름이 내려앉은 듯한 풍경을 선사합니다. 봄바람에 살랑이는 철쭉꽃들은 등산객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고 구름과 철쭉이 어우러진 풍경은 천상의 정원을 연상케 합니다. 산행의 고단함도 있게 만드는 이 아름다운 풍경, 황매산만이 선사할 수 있는 특별한 선물입니다. 여덟 번째 축제의 여행지는 2025년 5월 임실에서 펼쳐지는 이 아름다운 봄의 축제는 우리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물할 것입니다 작약과 철쭉, 덩굴장미가 전하는 봄의 마지막 인사를 옥정호가 품은 꽃들의 향연이 당신을 기다립니다 벚꽃이 아쉬움을 담아 떠나보낸 자리에 우아하게 피어나는 작약의 향연이 찾아옵니다 마치 무도회장의 드레스를 입은 듯 화려하게 피어난 작약꽃들은 봄의 끝자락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줍니다. 수줍은 듯 살며시 피어나다가 하나둘 꽃잎을 활짝 펼치는 작약은 마치 우리 인생의 모습과도 닮아 있습니다. 은은한 향기를 품은 채 우아한 자태를 뽐내는 그 모습에 발걸음이 절로 멈춰섭니다.